내일 있을 영장심사에 박 전 대통령이 직접 출석합니다. 발견된 세월호 유해는 미수습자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바른정당 대선주자로 유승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내일 있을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직접 출석해 구속수사의 부당함을 주장할 예정입니다. 구속 전 결백을 주장할 마지막 기회라는 위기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의 특검 수사 결과를 대부분 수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만큼 심사는 상당 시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월호 인양 현장에서 발견된 유골은 안타깝지만 미수습자가 아니었습니다. 어제 오전 배수된 갯벌 속에서 신발 등 유류품과 함께 발견된 유골 6개는 국과수 조사 결과 동물뼈로 결론났습니다. 한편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세월호 선체조사위원이 5명 선출됐습니다. 희생자 가족 대표가 선출한 3명의 위원을 비롯해 총 8명의 조사위원들은 인양 완료 후 본격적인 선체조사 활동에 돌입합니다. 바른정당 대선주자로 유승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원내 교섭단체 중 가장 먼저 대선주자를 선출했습니다. 유승민 후보는 낮은 지지율을 의식한 듯 당이 일심동체가 돼 지지도를 올리는 것이 첫 과제라고 밝혔습니다. 1분입니다.